일반적으로 우리가 수열의 극한에 관한 성질이다 이렇게 하면 수열 앞에 상수가 곱해져 있을 때 상수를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고 에이엔과 비엔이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었을 때 limit를 이렇게 따로따로 붙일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성질을 정리를 했을 거야. 근데 이 수열의 극한의 성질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에이엔과 비엔이 수렴한다는 조건이 있을 때에만 얘네 성질을 적용할 수 있어. 그래서 보통 수열의 극한에 관한 진입 판정 문제를 풀 때 에이엔과 비엔이 수렴한다는 사실을 먼저 확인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성질을 적용해야 돼. 근데 이거를 확인하지 않고 그냥 문제를 풀다 보니까 보통 답을 제대로 구할 수 없는 거야. 그 다음으로 자주 나오는 성질이 바로 요 분수꼴로 표현된 수열에서의 극한이야. 이렇게 분수꼴로 표현된 수열이 나왔을 때 이것도 뭐 분모 분자에 각각 에이엔과 비엔이 수렴한다면 limit를 마음대로 붙일 수 있지만 얘네가 이렇게 수렴한다는 조건 이외에 반드시 분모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까지 주어질 때 우리는 limit를 분자, 분모에 각각 붙여서 극한값을 따로따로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분수꼴이 나왔을 때는 이 수렴하는 조건도 우리가 찾아내지만 분모가 영이 아니다라는 사실까지 찾은 다음에 성질을 적용해줘야 돼. 수열의 극한의 기본적인 성질들을 활용해서 이 수열의 극한의 대표 명제들을 한번 풀어보자. 자, limit 에이엔이 알파로 수렴하고 limit 에이엔 빼기 비엔이 영으로 수렴하면 limit 비엔이 알파냐 라고 묻고 있어. 이 명제를 보고 바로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 에이엔이라는 수열은 알파로 수렴을 하고 에이엔 빼기 비엔이라는 수열은 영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우리는 극한의 성질을 적용해서 얘네 두 개를 그냥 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limit n 값이 무한대로 다가갈 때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을 적용해도 우리는 limit를 이렇게 각자 따로따로 붙여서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알파 빼기 영이다 라고 우리가 그렇게 적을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에이엔에서 에이엔 빼기가 없어지는 거니까 결국 뭐 남는 게 뭐냐? limit n이 무한대로 다가갈 때 비엔이 남는 거지. 그럼 limit 비엔의 값이 누구랑 똑같아? 알파랑 똑같다는 사실을 증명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두 번째로 에이엔이 알파로 수렴하고 에이엔이 또 어? 이거 에이엔이 아닌데? 비엔이야. 비엔이 베타로 수렴을 하게 되면 다음 주어진 수열 비엔분의 에이엔이 베타분의 알파냐라고 묻고 있어. 자, 그럼 여기서 지금 뭐야? 에이엔과 비엔이 각각 수렴하는 거니까 limit를 내가 이쪽에도 붙이고 이쪽에도 이렇게 붙여서 아, limit 에이엔은 알파고 limit 비엔은 베타니까 베타분의 알파가 맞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포인트는 뭐야? 수렴하는 것뿐만 아니라 반드시 이렇게 분수꼴일 때는 분모가 영이 아니다라는 사실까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 주어진 조건에선 분모가 영이 아니라는 조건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것이 무조건 맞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거짓인 명제. 밑에 거도 해보자. 수열 에이엔과 에이엔 곱하기 비엔으로 주어진 수열 두 개가 모두 수렴하면 limit 비엔은 수렴을 하느냐라고 묻고 있네. 그럼 이것도 우리가 잘못 생각을 하면 어? 비엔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비엔을 구하기 위해서 에이엔분의 에이엔 비엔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에이엔이 약분이 돼가지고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비엔의 값이 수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우리가 분수꼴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분모가 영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다음 주어진 조건에서는 이 에이엔의 값과 에이엔의 극한값이 전부 다 영이 아니다라는 사실이 없기 때문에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분수꼴로 표현할 수도 없고, 결국은 이렇게 약분도 안 되는 거니까 이 비엔이 수렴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자, 그럼 이번에는 에이엔과 비엔 모두 다 수렴하지 않을 때 에이엔과 비엔이 각각 극한값이 무한대로 발산을 하고 있는 상태면 에이엔 빼기 비엔은 영이냐? 자, 여기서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포인트는 한 가지야. 이 무한대라는 놈이 무엇인지에 대해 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이 무한대라는 놈은 어떤 특정한 상수값이 아니야. 상수값이 아니고 그냥 이 무한대라는 놈은 엄청나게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값인 거야. 그러니까 엄청 그냥 큰 값이라는 거야, 그냥. 그러면 여기서 무한대 무한대 있어가지고 무한대랑 무한대 똑같은 값을 빼서 영이 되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아니라 이거는 엄청나게 큰 값, 엄청나게 큰 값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개 값이 어떤 고정된 값이 아니라서 두 개가 서로 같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뺐을 때 무조건 영이 된다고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명제는 무조건 틀린 명제가 되는 거야. 이번에 또 둘 다 발산을 할 때 이거 두 개를 나눴을 때 일이 되냐. 자, 두 개를 나누었을 때 일이 되기 위해서는 이거 두 개 값이 여기 서로 똑같아야 되는 건데, 아까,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거 두 개 값이 무한대로 다가가는 상태인 거기 때문에 두 개 값이 서로 같다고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럼 이걸 이렇게 각각 약분해서 값이 서로 같다라고도 말을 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무조건 값이 같다라고 두고 이렇게 계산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이번에는 에이엔은 무한대로 다가가고 비엔은 영으로 다가갈 때 두 개를 곱하면 영이 되냐. 자, 이거 같은 경우에도 역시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게, 무한대랑 어떤 수 영을 곱하면 당연히 어, 어떤 수를 곱해도 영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영이라고 할 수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영이라는 놈도 영이 아니라 우리가 극한의 개념은 영으로 다가가는 상태야. 그러니까 딱 떨어진 영의 값이 아니라 영으로 다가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두 개 곱했을 때 무조건 영으로 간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는 거. 자, 이번엔 시험에 엄청 자주 나오는 형태의 치환을 통해서 우리가 증명해야 되는 명제에 대해서 볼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무한대로 다가가고 에이엔 빼기 비엔이라는 수열은 알파로 수렴하면 다음 주어진 수열의 값이 이렇게 일이냐 라고 묻고 있어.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수열의 극한의 성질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수렴하는 수열들만 있을 때 limit를 막 마음대로 붙여가지고 수열의 극한의 성질을 적용할 수 있다 했는데, 여기서는 에이엔은 발산을 하고 비엔은 수렴하는지 아닌지 몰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막 극한의 성질을 함부로 좀 적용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때 우리는 이렇게 치환이라는 놈을 통해서 수렴하는 수열꼴로 이 수열을 다 나타낼 거야. 자, 무슨 말이냐? 에이엔과 비엔을 이렇게 씨엔으로 치환을 시켜버리는 거야. 그럼 지금 내가 구하고 싶은 형태의 수열은 에이엔분의 비엔인 거잖아. 그럼 얘네 전체를 에이엔으로 다 나누어 보는 거야. 그럼 봐라. 일 빼기 에이엔분의 비엔은 에이엔분의 씨엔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거고, 결국 에이엔분의 비엔이라는 놈은 일 빼기 에이엔분의 씨엔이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한 거야. 그럼 우리는 이거의 극한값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그럼 결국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limit n이 무한대로 다가갈 때 일 빼기 에이엔분의 씨엔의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건데, 여기서 에이엔은 지금 무한대로 발산하고 씨엔은 상수로 수렴한다고 했잖아. 그럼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이거 값은 얼마가 되겠니? 영 되겠지. 그래서 결국은 에이엔분의 비엔의 극한값은 일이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어떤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모르는 수열이 이렇게 끼어 있을 때는 이렇게 치환을 통해서 수렴하는 형태의 수열을 수열꼴로 우리가 이렇게 변형을 해서 극한값을 계산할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같은 방법으로 밑에 거도 한번 해볼게. 자, 에이엔 빼기 이비엔이라는 수열이 영으로 수렴하고 비엔이 일로 수렴한다고 되어 있어. 그럼 여기서 에이엔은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몰라. 그런데 에이엔의 극한값이 이냐라고 묻고 있다. 그치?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 이거를 뭐 limit를 마음대로 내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값을 계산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수렴하는 형태의 수열꼴로 나타낼 수 있도록 이렇게 씨엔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다가갈 때 limit 씨엔 값은 영이라고 이렇게 지금 수렴하는 상태가 된 거고, 우리는 에이엔의 극한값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 에이엔은 결국 씨엔 플러스 이비엔이다 이렇게 되는 거다. 그치? 그럼 결국은 limit n이 무한대로 다가갈 때 에이엔의 극한값은 결국 씨엔 플러스 이비엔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씨엔과 비엔은 각각 일과 영으로 수렴한다 했으니까 내가 이제 limit를 이렇게 마음대로 막 붙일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붙여서 결국 영 더하기 이 해서 극한값이 이입니다 라고 나타낼 수 있는 거야.